현대 명리학을 선도하는 백산사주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사주실관 시간에는 어, 요즘 그 어, 미스트롯에 아주 그 각광받고 있는 홍지윤이라는 분의 사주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는 모릅니다. 어, 어떤 시인지는 어, 유추를 할 수는 있지만은 직접 확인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시를 일단은 모르고 푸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어, 인을의 계수입니다. 아, 인을의 계수는 어, 이미 그 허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인성을 용신으로 앞세우고 내 자신인 비겁이 검수상생을 해서 사주의 중화를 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주에서는 용신에 해당되는 경우는 연, 월, 일주에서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도 시에서 인성이 충분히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계수일간에서 인성이 들어온다면 경신 신유시입니다. 점심 지나고 낮 시간에 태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사주에서는 일단 어, 희신에 해당되는 해수가 연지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 나머지 글자는 어, 금수가 용신과 희신이 되면은 어, 화, 토는 기신과 구신이 됩니다. 그리고 남는 한 가지 오행인 목은 한신이 된다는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월간의 무토 정관이 어, 사주에서는 구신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구신과 지지에 있는 인목, 사화는 화기를 머금고 있는 인목은 어, 그리고 어, 사화는 이 화가 토를 생해주는, 그래서 어, 기신이 구신을 생해주는, 그러나 이 매우 강한 계수는 어, 일간 계수를 합거할 수 있는 분위기로 읽혀집니다. 매우 강한 어, 무토 정관이 월간에서 내 자신인 계수를 합거할 수도 있는 분위기입니다.
여기서 어, 인월이라면은 어, 일반적으로 목의 기운이 강한데 목의 기운이 토를 극을 하는데 어떻게 토가 어, 일간인 계수를 합과할 수 있느냐고 어, 반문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하고 합하고 극하는 모든 문제는 어, 오행의 작용에 있어서 체에서 용으로 전환된 개념이 아니고서는 어, 그 생극의 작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목이 한신이라는 것을 앞서 어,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한신이라는 것은 어, 특징이 있습니다. 일간이 내가 원하는 의도대로 어떤 사주의 오행작용이 용이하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떨 때는 희용신을 도울 수도 있지만은 경우에 따라서는 기구신을 도울 수 있고, 또 어떨 때는 이도 저도 아닌 상황에서 말 그대로 한가한 한신의 그 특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도 인월에서 투출된 듯한 듯이 보이는 이 을목이 매우 강해 보이겠지만은 어, 이 을목이 무토를, 무토가 아닌 기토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극토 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오행의 작용력에 있어서는 기구신을 능가할 수 있는 오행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목극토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인데, 그러나 이, 이 식신을목은 토를 극하고자 하는 마음작용은 일어나는데, 에, 그러나 목극토가 에, 이런, 어, 극으로서 작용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강한 무토가 나를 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의 무게 합이 되면은 화의 작용으로 어, 그, 그 지향을 하게 돼 있는데, 이때 무토가 계수와 합을 할 때 화가 설정된다는 것은 이 두 글자의 합에 의해서 화가 나를 도울, 도울 수 있다는 어떤 기대감과 목표로 인해서 이 무토는 계수와 합을 합니다. 또 이 계수는 무토와 합을 당할 때, 물론 계수 입장에서는 합을 당한다는 의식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계수가 무토와 합을 할 때는 불, 불은 계수 입장에서는 재성입니다. 재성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 갖고 싶은 것, 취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수는 무토와의 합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고, 또 무토는 계수와의 합을 통해서 나를 도와줄 수 있다라는 어떤 기대감이 충족되기 때문에 이 무계합은 싫든 좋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계수가 어, 이 약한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무토에게 끄달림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시에서 어느 정도의 인성이 받쳐준다면은 어, 물론 힘의 우위는 무토에 있겠지만은 어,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는 최소한의 내가 가진 에너지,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럴 때 이 사주에서 관찰 포인트는 어, 나를 합거하려고 하는 무토를 한신인 을목식신이 어, 직간접적으로 목극토 목극토 하려고 하는 그 마음작용이 천간에서 같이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어, 실제로 노래를 하는 홍지윤이라는 가수 아티스트의 그 모습을 보면은 아주 애교가 있고 또 뭔가 사주에서 말하는 어, 무게 합과 합을 당하고 있는 모습에서 그거를 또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식신이라는 무기로 또 뒤에서 극을 하는, 그러나 온전히 극은 일어나지 않는 이런 매력이랄까, 어, 그런 모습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습니다. 합을 주도하는 무토 입장에서는 계수가 아주 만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부지불식간에 한신인 을목이 뒤에서 목극도 하려고 하는 것을 의식을 한다면은 아, 이 무토는 아, 뭔가 한신이지만은 아, 그 을목을 어, 조금은 의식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재밌는 그런 어, 심리 구도가 이 사주 천간에서 읽혀지는 것입니다. 지금의 대운은 어, 이천이십일 년 스물일곱 살이기 때문에 신사대운입니다. 신사대운은 어, 그 기신에 해당되는 사화가 와서 어, 연지를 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경우는 좋은 의미는 아닙니다. 어, 연지에 있는 희신을 사화가 와서 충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또 어, 대운의 이 신금은 아무래도 어, 시에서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은 그 인성의 운이 와서 어, 일간을 도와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인성의 운이 올 때는 어, 육친으로는 어머니에 해당되지만은 또 나를 어, 도와주는 사람, 뭐 연예인이라면은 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것은 어, 계수 입장에서는 편인이기 때문에 편인의 그런 예술적인 아름다움을 어, 대운에서 온 이 글자의 도움에 힘입, 힘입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는 이 신금과 을목의 관계에 있어서 금극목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용신과 희신에 해당되는 오행은 다른 오행을 극할 마음이 없고 의지도 없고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금극목을 가지고 설명한다는 것은 조심해야 됩니다. 어, 지금 올해가 신, 어, 신축년입니다. 그래서 신사대운의 신축년이라는 것은 신금에 해당되는 그 용신의 운이 중첩적으로 와 있습니다. 편인이 있는데 또 편인이 왔습니다. 거기서 축토가 따라온다는 것은 어쨌든 이 사주에서는 금수를 용신으로 쓰기 때문에 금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이 축토를 나쁘게 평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운에서 이 대운에서 이 사주가 원래 그 미스트롯에서 어떤 일 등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칠 위 안에 이미 그 들어왔다는 것만 해도 이 사주가 나쁜 운의 흐름은 아니라는 것을 암시할 수 있고, 또 이분이 가지고 있는 그런 예술적인 재능을 한껏 보여줄 수 있는, 시에서 인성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는 인성의 아름다움, 그리고 무계합을 하는 것은 특히 이성이 남자를 유혹하고 매력을 발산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암시가 무계합을 통해서 어, 이해할 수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신을목이 뒤에서 관을 톡 치면서 어, 그 애교를 부린달까 하는 그런 모습도 이 사주에서 어, 보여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시가 어, 그 연, 연주에서 인성의 글자가 어, 없이 어떤 그 이 사주를 극하는 관이 또 와 있다든지, 또는 식상이 와 있다든지, 또는 재성이 와 있다면은 사주는 매우 태약한 사주가 되어버립니다. 아마도 확률상 그럴 가능성보다는 인성이 시에 있을 거라고 한번 짐작해 보는 것이 합리적인 추론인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